자, 이 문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. 삼 차식 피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그때 가의 조건은 피 마이너스 일은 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칠이 나오고 나의 조건은 px 더하기 피 이 마이너스 엑스는 육이 나오는데 그때 이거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그때 알오의 값을 구하래. 그럼 검산식 한번 써보면 피엑스는 이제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당연히 나머지는 일 차식이 되겠지? 이거보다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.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힌트 얻을 수 있는 거는 피삼이라는 값은 삼에이 플러스 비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피일이라는 값은 a 플러스 비라는 값이 나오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우린 뭐 할 거냐면 나의 조건에 의해서 똑같이 x에다가 일을 집어넣어보고 그 다음에 x에다가 삼을 집어넣어 볼 거야. x에 일을 집어넣으면 피 일 더하기 피 일은 육이 나와. 따라서 이제 피일이라는 값은 삼이 나오겠지. 그 다음에 삼을 집어넣게 되면 피삼 더하기 피 마이너스 일은 육이 나와. 그럼 이제 이거는 가 조건에 의해서 가 이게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야. 그럼 피삼 마이너스 칠은 육이 나오겠네. 그래서 피삼은 십삼이 나와. 그럼 이제 이 두 놈을 여기다가 각자 대입할 거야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연립할 것 같은 향기가 나오지? 그러면 a 플러스 b는 삼이 나오고 삼에이 플러스 b는 십삼이 나와. 그래서 얘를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십 나오고 a는 오가 나오고 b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. 그럼 최종적으로 알엑스라는 값은 나머지는 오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알오의 값은 어, 이십오 빼기 이를 해서 이십삼이 나오는 게 정답입니다.